자, 중3 A반. 우리 2주차 주간 클리닉 해설을 시작할까요, 말까요? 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1 구문 분석이죠. 여러분들 정확한 해석, 뭐 직독직해로 끊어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문장을 여러분들이 한국말로 아름답게 만들어서 답안 제출하셔도 됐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가장 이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추시고요. 여러분들 내용상 다 이제 일맥상통한 부분이 있다면은 항상 정답으로 저는 인정한다는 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고 클리닉 테스트 치르시면 되겠습니다. 1번 바로 가도록 하죠. The key to successful risk taking이라고 해서 성공적인 위험 감수의 열쇠는, 이게 전체가 주어가 되죠. 바로 뭐냐면요. understand, 이해하는 거예요. 뭘 이해하는 거냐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취하고 있는 그런 행동들이 should be the natural, 자연스러운 next step, 다음 단계여야 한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2번 같은 경우에 좋은 소식은 뭐냐면, 그러니까 뭐 이런 건 특히 연구 지문 같은 나오죠. 좋은 소식은 뭐냐면요. It's never too late. 절대 늦지 않았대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막 too to 이런 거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지금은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런 거랑 혼동하실 필요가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늦지 않았습니다. 뭐가 늦지 않았냐면은 to start, 어이구 어디 가니? To start building up muscle strength. 여기서는 근력이죠. 근력을 키우기 시작하는 게 regardless of, 여기서 regardless of라는 건 뭐뭐와 관계없이, 뭐뭐와 상관없이라고 여러분들이 약간 무관한 내용을 덧붙이고 싶을 때 써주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나이에 상관없이요. 근력을 키우기 시작하는 건 절대 늦지 않았다라는 게 좋은 소식의 내용이죠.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세부적으로 끊어서 읽는 것도 당연히 연습해야 되지만 여기서 지금 that절 전체가 이렇게 뉴스를 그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이렇게 큼지막하게 문장을 끊을 줄도 알아야 합니다. 항상. 자, 3번 인플레이션, 이게 경제 용어죠. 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그 현상을 인플레이션이라고 우리는 하는데요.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는요. 아, 이거 유명한 그죠? It for to죠. 그쵸? 이거 뭡니까? 가 목적어, 그 뒤에 목적격 보어, 그리고 여기는 의미상의 주어 부분이 될 거고요. 이 가정들이 plan ahead, 앞으로의 계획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가 진짜 목적어가 됩니다. 인플레이션은요, 어렵게 만든대요. 저라면은 여기서 가짜 목적어는 해석할 필요 없고 그 뒤에 목적격 보어가 나오잖아요. 여기서 한번 끊을 거예요. 인플레이션은 어렵게 만들어요. 뭐를? 가정이 장래의 계획을 세우는 것을 어렵게 만든다라고 해서 뭐가 어려워지는 건지 그 뒤에 의미상의 주어와 함께 진짜 목적어가 나오죠.
4번 볼까요? As the extra vegetation, 여기서 vegetation 초목이라는 뜻인데요. 여분의 초목이 starts die off, 죽어 없어지기 시작하면, 여기서 약간 die는 그냥 죽는다라는 뉘앙스인데 die off는 약간 죽어서 없어진다, 즉 소멸해버린다는 내용이 이어질 때 die off라고 쓰시면 돼요. 그래서 남아있는 초목이 죽어서 없어지기 시작하면 locust 메뚜기죠, 그쵸? 유재석들이 find themselves, 그들 스스로가 crowd together, 더 서로 혼잡하게, crowd는 약간 붐빈다 뭐 그런 뜻이죠, 그쵸? 서로 혼잡하게 있게 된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초목들이 막 있고 여기 막 이렇게 메뚜기들이 있잖아요. 근데 메뚜기들이 막 이렇게 있는데 초목 때문에 막 서로 얼마나 지금 이 집단이 수가 개체수가 얼마나 있는지 몰라요. 근데 이 초목들이 다 없어지기 시작하면은 아, 지금 세 마리나 있구나 하면서 알게 된다는 거죠. 자, 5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Rumors. 이건 약간 근거 없는 소문들을 보통 루머라고 하죠. 그렇죠? 인터넷에 published, 뭔가 발행된 내지는 게재된 그런 소문들은 now have a way, 이제는 어떤 수가 있다? Of immediately becoming fact, 즉시 사실이 되는 수가 있다 라고 해서 약간 인터넷에 떠도는 그런 루머들이 사실처럼 여겨지는 그런 맥락에서 얘기를 하는 것 같네요. 6번 같은 경우 좀 어려웠을 수 있는데 how often, 얼마나 자주, 의문문이죠. 우리가 소개를 받았어요. 누군가한테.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에게 소개됐다는 여기서 맥락은 뭐라고 할까요? 지금 내가 있고 여기 나 그리고 상대방이 있는데 상대에 지금 다른 누군가가 야, 뭐 여기는 나니까 권유연이야라기보다는 누군가에게 내가 소개되었다는 거는 상대방도 나를 소개받은 거죠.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든 사실 이 수동태만 잘 해석해 주시면 이 맥락은 뭐 충분히 이해될 것 같은데 여기서는 이제 해석상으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자주 누군가를 소개받고 나서, 그러니까 나한테 상대가 소개가 들어온 거예요. 뭐 하지만 우리가 소개됐다 이 수동태를 그대로 직역하면은 내가 상대한테 소개가 된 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아, 어차피 비슷한 상황이구나라고 뭐 이해하고 넘어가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여기에요. Only to forget. 자, only to 부정사 이거 우리 해석 테스트 그대로 나왔던 건데요. 결국 뭐뭐 하다라고 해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얼마나 자주 누군가를 소개받고 나서 his or her name, 그의 이름을 잊어버리냐. moments later, 이거는 약간 수식어 덩어리죠. 그렇죠? 그래서 잠시 후에 곧 그 사람의 이름을 얼마나 자주 잊어버리냐.
맥락이 뭡니까? 누군가를 분명히 소개받았는데 하, 이름이 바로 기억이 안 나버려. 그 상황을 지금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얼마나 자주 그런 적이 있냐라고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7번 mask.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게 이 too to 용법이죠. 너무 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는 얘기고 가면은 너무 무거워서 uphold 유지되는 거거든요. 너무 무거워서 약간 무한대로 무기한으로 유지할 수 없고요. 결국 사람들은 진짜 누구인지 알게 된다. 여기서 말하는 그 가면이라는 게 뭐 무도회에서 쓰는 그런 가면보단 약간 여러분들이 겉으로 뭔가 나를 가리면은 그거는 얼마 가지 않아서 뭔가 들통난다. 내 본 모습은 결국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는 맥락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6번 같은 경우는 좀 약간 뭐 의미상으로 약간 뭐 두 가지가 다 해석될 수 있고요. 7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 마스크가 단순히 그 눈에 보이는 마스크가 아니라 내가 얼굴에 철판 까는 거라는 거. 이런 깊은 맥락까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셔야 나중에 고등학교 독해에서 절대 낭패를 보지 않습니다. 알겠죠? 자, 독해용으로 넘어가죠. 윗글에 밑줄 친 A를 조건에 맞게 영작하라고 했는데 지금 조건이 뭐냐면은 so that 구문을 쓰라고 했어요. 제가 다른 지문에서 아마 다음 문제의 지문이었던 것 같은데 거기서 이제 so that 구문을 영작하는 거 여러분들한테 한번 시킨 적이 있죠. 당연히 클리닉 테스트에 뭐 그 문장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지만 여기 똑같은 enough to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영작하는 겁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so that 사이에 이 형용사나 혹은 부사, 여기서 loud라는 형용사가 쓰였죠. 이거를 넣어주신 다음에 너무 소리가 커서 그것이, 그 소리를 얘기하는 거죠. 그쵸? 뭐 it이라고 써도 됩니다. 그것이 너의 귀를 손상시킬 수 있다 라는 걸 이제 안다면, 그런지 아닌지를 안다면 이런 식으로 맥락이 이어졌었죠. 그래서 so that 이런 식으로 여러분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밑줄 친 B를 우리말로 해석하라고 하네요. 자, 일반적으로 이거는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라는 더 비교급 더 비교급 구문이죠. 그래서 소음이 더 클수록 더 적은 시간이 요구됩니다. 뭐 하는데요? 청력 손실. 여기서 난청이라고 해석하네요. 난청이 발생하는데 걸린 시간이 더 짧다. 자, 잘 들으세요. 이게 직역하면 난청이 발생하기 전에 더 적은 시간이 뭐 걸린다 내지는 요구되는 시간이 더 적다라고 직역이 되는데 여기 지금 여기 해석 부분을 보면 약간 의역을 해둔 거예요. 소음이 클수록 자, 난청이 발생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더 짧다라고 해서 지금 위에 문장을 보면은 뭔가 더 짧다라는 얘기가 뭐 less를 그렇게 번역한 것 같은데 완전 이게 직역 느낌은 아니죠. 게다가 required 같은 경우도 약간 의역을 한 느낌이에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해석을 쓴다는 건 여러분들이 그것에 대한 의미를 온전히 받아들였는지 테스트를 하는 거고 여러분들은 어떤 뭐 어투를 써서 이 글을 읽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온전히 이 작가가 의도하는 바를 머릿속에 넣는 게 항상 영어에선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 꼭 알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C 안에 공통된 단어 원문은요. 이게 허용 가능한 최대 노출 시간이고 마찬가지 동일한 어구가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원문은 permissible이라는 형용사로 만들어지는데 이게 저는 이걸 복수정답으로 인정하려고 하지 않았지만 그래, 여기까지는 그래도 맞다고 해주자. 이것도 생각한 것도 이걸 생각한 것도 되게 그래, 노력이 정말 가상하다라고 해서 수동형인 PP형 permitted, 그러니까 허용되는 최대 노출 시간까지도 답안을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permissible을 기억해서 썼다면 좋은 거고요. 그게 아니라 PP형을 썼다고 해도 여러분들 정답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4번 어법상 알맞은 거 고르는 건데요. 자, few와 little 같은 경우에는 이게 무슨 차이냐? 셀 수 있냐, 셀 수 없냐의 차이니까 여러분들 이건 좀 쉬웠죠? 많이 했던 거니까. 그 뒤에 people이라는 복수형이 나왔기 때문에 정답은 바로 few 골라주시고요. 그다음 밑줄 친 B를 어순에 맞게 배열하고 있는데 이건 뭘 강조하는 거냐? To 형용사, a 명사 이런 식으로 이 어순 제가 수업 시간에 분명히 강조했었죠. 이거를 쓰는 거기 때문에 간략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다음 C번 문맥상 알맞은 건데요. 자, 여러분들 본문에서 원래 narrow였거든요. 근데 제가 앞에서 not을 more로 바꿔놨어요. 깜빡 속았죠? 그래서 이거 그냥 무지성으로 풀면 안 되는, 꼭 맥락을 읽어보세요. 이게 사람들이 어떤 사람을 믿는 경향이 더 있습니까? 당연히 관점이 넓은 사람을 믿고 싶겠죠. 누가 좁은 사람을 믿고 싶겠습니까? 그렇죠? 여기서는 원래 원문은 not과 narrow였지만 제가 more로 바꿨기 때문에 정답을 반의어 wide로 고쳐 주셔야 합니다. 참고로 이거 뭐 크게 막 문제 푸는 데는 뭐 지장이 없었겠지만 point of view도 제가 변형시켜 놓은 거예요. 이거는 바로 위에 있는 viewpoint와 같은 단어거든요. 관점이라는 걸로 우리 승현이 또 이제 관점, 뭐 시각, 뭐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는데 우리 승현이 이거 관점으로도 꼭 해석해 보세요 한번. 자, 같은 단어라는 거. 원래 원문은요 이게 mind였습니다. 그냥 mind. 네, 약간 뭐 좀 무의식적으로 혼동을 주려고 제가 이렇게 변형을 시켜놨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7번 밑줄 친 A가 가리키는 어구를 본문에서 찾아 그대로 쓰라고 했는데 이건 수업 시간에 설명했기 때문에 더 막 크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이거 복수형이기 때문에 blocks of ice라고 써줘야 된다고 했죠. 이걸 이 친구들 그냥 ice 썼으면 아주 그냥 혼나는 거예요. 알겠죠? 자, B번 들어갈 연결어를 한 단어 썼는데 지금 여기까지는 얘가 이 전문장까지는 그래, 나 이렇게 좀 높은 가격에 팔아야지 라고 했지만 얘가 결국 아, 내가 뭔가 이 사람들이 사는 의지를 과대평가했구나, 내가 착각했구나 라는 걸 깨달아 버렸죠. 그래서 여기는 약간 역접이 들어가줘야 돼요. 제가 항상 역삼각형 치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원문은 though였고요. 비슷한 이 뭐야, 답이 왜 이래 이거. However죠. 그쵸? However, but nevertheless와 같은 역접의 접속 부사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다음 C번 같은 경우 단어를 알맞은 형태로 쓰라고 했는데 자, 여기서 문법적으로 하나 보면은 얘가 지금 의미상의 주어예요. 제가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얼음을 낳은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저장시설이 없었다고 해서 이게 얼음을 만든 게 아니라 얼음이 빨리 녹아버리는 그런 현상을 만들어버린 거죠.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로서 여기는 동명사 가 돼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melting이 된다는 거. 자, 10번 가도록 하죠. 10번 같은 경우 주어진 문장, 원래는 이거 뭐 순서배열 문제였는데 이제 문장 삽입 유형으로 바꿔봤어요. 여기서 이제 얘기하는 게 그가 엄청난 시간을 주변 환경을 알아내는데 그 시간을 투자했고 그러고 나서 이제 뭐 피사체를 골랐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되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정답이 3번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고갱에 대한 얘기가 이제 막 시작하기 때문에 지금 이거 문장이 고갱이잖아요. 그래서 1번, 2번 절대 들어갈 수 없고요. 자, 그가 어떻게 했는지가 바로 여기 주어진 문장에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답은 3번밖에 될 수 없어요. 자, 11번 같은 경우 보시면요. 본문에 찾아 그대로 쓰는 거 당연히 이거 대명사 문제 우리가 많이 훈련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푸셨겠지만 A번이 어디 있죠? 와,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실수했네요. 제가 뭐야, 이 문제를 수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A번이 원래 여기거든요. 단수형이죠. 우리 항상 대명사가 지칭하는 바를 찾을 때 단수인지 복수인지 꼭 확인해 줘야 되는데 기억으로부터 뭘 그렸습니까? 이 문장에서 가리킬 만한 게 his subject밖에 없죠. 그의 그림 대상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정답은 his subject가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 12번 문맥상 알맞은 말. 자, result in은요 어떤 결과를 나타나고 있어요. 제가 이거 cause와 같다고 했어요. 당연히 cause와 같은 단어이기 때문에 뒤에 결과가 나오는데요. result from 반대로 뒤에 원인이 나옵니다. 근데 전문장 그럼 읽어봐야겠죠. 전문장 같은 경우에는 그가 기억으로 뭔가 이렇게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아주 몽환적인 그림이 나왔겠죠. 그러니까 이게 전문장이 원인이 되고 그 뒤에 부분이 결과가 되는 거예요. 이런 결과물, 이 그림을 낳은 거니까. 그래서 정답은 resulted in으로 여러분들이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수업 잘 들으면 충분히 result from 모르더라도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었죠. 자, 13번 반고흐가 그린 그림 특징이 우리말로 간략하게 서술하시오. 자, 이거 제가 약간 만점 방지용 문제로 낸 건데요. 자, 반고흐가 가진 특징이 이 글에선 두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 얘는 본 즉시 그 현장에서 그림을 그렸다는 것과 뭔가 색을 과장해서 굉장히 어떤 역동성을 지녔다 이런 식으로 특징 두 가지를 이 글에서 얘기했는데, 자, 문제를 잘 읽으세요. 항상 윗글에서 설명한 반고흐에 대한 특징이 아니라 반고흐가 그린 그림의 특징을 우리말로 쓰는 거예요. 자, 여기다가 대고 반고흐, 그러니까 그 화가의 특징인 현장에서 뭐 어쩌고 저쩌고로 썼다. 이거 답 인정하지 않겠습니다. 문제를 꼼꼼히 읽으라는 거예요. 반고흐가 그린 그림의 특징을 우리말로 간략하게 서술을 하라고 했기 때문에 색과 특징들을 과장해서 뭐 그림이 보다 강한 힘과 활력을 가지고 있다. 이거는 저기 있었던 영어 원문을 그대로 번역한 거거든요. 이거를 써주시면 돼요. 참고로 이 내용만 맞다면 뭐 한국말로 조금 다르게 쓰더라도 제가 유사한 정답은 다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마지막 14, 15번 보시죠. 어법상 알맞은 거. 이거는 제가 겨울과정 때 특히 많이 했던 문제인데, 자, occur라고 하면은 능동이고요. 자, was occurred라고 하면 수동일 거예요. 근데 occur 이란 단어 자체는요, 수동형으로 쓰지 않습니다. 왜? 그냥 주어가 발생하면 끝이니까. 그 뒤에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형을 그대로 유지하게끔 그냥 occurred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과거형 능동태를 써주는 거죠. 마지막 15번. 잘 들으세요. 이게 정말 핵심, 우리 관계사 배웠잖아요. 핵심적인 문제인데, 자, 문장 처음부터 보면 주어 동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cultures가 나와요. 이제 새로운 주어가 나오는 거죠. 그렇죠? 어떤 사실을 발견했는지 그 주어가 나오는데, 자, 이 cultures 다음에 자, 뭔가 주어 동사 그 구성원들이 인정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보니까 자, 이 B번을 여기까지 가로쳐 보면 여기 또 동사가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that절 안에 that절 내부 구조를 보면요. 주어 동사 세트가 총 두 번 나오는 거죠. 이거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뭔가 여기는 접속사 같은 것이 필요한데, 아, 여기 막 that 같은 거 넣었다. 될 수 없어요. 왜? 여기 지금 완전한 것처럼 보이는 문장이 나와요. 그렇죠? 그러면은 관계 부사를 쓰냐? 관계대명사 일단 못 쓸 것 같은데 느낌이 관계 부사를 쓰냐? 그렇다고 하기에는 이 cultures가 지금 이 뭐야, 구성원들을 데리고 있는 것, 즉 이 문화의 구성원들이거든요. 그래서 정답은 원래 whose가 맞습니다. 뭐 근데 여기서는 지금 제가 안 적어놨는데 뭐 여러분들이 culture를 어떤 약간 공간적인 개념으로 보면은 where이라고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반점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왜? members라고 만약에 하면은 그 뒤에 사실 이 관사 자리가 좀 애매해지기 때문에 이거는 정확히 의도한 바는 whose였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물론 웬만하면 where도 맞다고 할 거예요, 선생님들. 하지만 제가 요구하는 거는 우리가 해석을 해봤을 때 이 문화의 구성원들이 더 적합했기 때문에 정답은 whose로 만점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웠나요? 뭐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제가 마무리할 테니까 혹시나 질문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하도록 하세요. 그럼 안녕.